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3의 유여울입니다. 미국의 금리 변동은 세계 경제의 돈의 흐름을 결정짓는 지표가 되는데요. 지난달 27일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연 2에서 2.25%로 0.25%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이는 지난 3월과 6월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이로 인해 기준금리 상단을 기준으로 한미 간 금리 역전폭은 0.75%포인트로 벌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1.5%의 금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미국의 경제 상황이 그만큼 좋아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선 달러 가치가 상승합니다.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상대적으로 우리 돈인 원화 가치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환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미국 금리 인상으로 인한 여파는 생각보다 클 수 있는데요. 지금은 미국 금리가 낮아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돈을 빌려 금리가 더 높은 나라에 투자하고 있지만 금리가 높아지면 그 자금을 빼서 미국에 투자할 공산이 커지기 때문이죠. 규모가 작다면 상관없지만 만일 대규모 외화가 이탈한다면 국내 증시나 경제에 큰 타격이 됩니다. 또 개인도 자녀에게 보내주는 해외 유학 자금이나 생활비 부담이 더 커지겠죠. 이러한 외화 유출을 막기 위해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데요. 실제 10월이나 11월에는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을 받은 기업이나 개인에게는 이자 부담이 늘어날 텐데요. 이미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1,500조 원에 달하는 상황이라 걱정입니다. 나비의 날개짓이 폭풍우와 같은 커다란 변화를 불러올 수 있다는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죠. 미국 금리 인상이 우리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정책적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값을 잡으려고 부동산 대출을 규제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들을 포함한 많은 무주택자들을 당황케 하고 있죠. 이에 정부가 다소 숨통이 트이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7월에 발표한 신혼부부 청년 주거 지원 방안 후속 조치로 지난달 28일부터 신혼부부와 유자녀, 청년 한부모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도시기금 구입과 전세 대출 혜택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주택도시기금 구입자금 대출의 경우 신혼부부는 소득 제한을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으로 올리고 대출 한도는 2억 원에서 2억 2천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신혼부부 여부와 관계없이 자녀 수별 우대금리도 신설됐고요. 두 자녀 이상인 경우엔 대출 한도를 2억 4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녀 수 우대금리는 한 명일 경우 0.2%포인트, 두 명은 0.3%포인트, 세 명 이상은 0.5%포인트입니다. 자, 이를 적용해보면 생애 최초로 주택을 사는 신혼부부이면서 세 자녀 이상인 가구는 최저 1.2%의 저리로 최대 2억 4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주택도시기금 전세자금 대출은 신혼부부의 경우 대출 한도를 현행 수도권 1억 7천만 원, 지방 1억 3천만 원에서 수도권 2억 원, 지방 1억 6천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앞서 구입자금 대출의 경우와 같이 신혼부부 여부와 관계없이 자녀 수별 우대금리를 신설하고 두 자녀 이상이면 보증금 한도를 수도권 4억 원, 지방 3억 원으로 완화했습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은 만 25세 미만 단독 세대주가 보증금 3천만 원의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에 연 2.3에서 2.7%로 2천만 원까지 지원했었는데요. 이제는 보증금 5천만 원까지, 또 금리는 연 1.8에서 2.7%로 낮아지고 한도는 3,500만 원으로 높아졌습니다. 더는 집이 투기의 대상이 아닌 모두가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주거로서의 공간이 돼야 할 텐데요. 자, 알려드린 지원 방안을 참고해 각자 요건에 따라 내 집 마련, 주거비 부담을 덜 수 있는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얼핏 귀에 익은데 정확한 내용은 모르고 지나가는 교통법규가 있죠. 바로 안전벨트 의무화가 그런 경우일 텐데요. 오늘은 정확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도로교통법 시행령 개정안이 지난 9월 28일부터 시행됐는데요. 이전까지 일반 도로에서는 앞좌석만, 고속도로에선 전좌석에서 안전벨트 착용이 요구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좌석에서 안전벨트를 매야 합니다.
정부 통계에 따르면 안전벨트를 매지 않을 경우 교통사고 치사율은 앞좌석이 2.8배, 뒷좌석이 3.7배 증가합니다. 특히 뒷좌석 탑승자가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앞좌석 동승자와 부딪혀 동승자가 사망할 확률이 7배 급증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뒷좌석 안전벨트 착용률은 지난해 14.8%로 매우 낮은 편인데요. 뒷좌석에 타는 경우 귀찮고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좌석에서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으면 기존 범칙금과 같이 3만 원이 부과되고 동승자가 13세 미만의 어린이일 경우 과태료는 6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설마 사고 나겠어? 이번에 안 걸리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안전벨트를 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안전벨트를 하는 작은 습관이 불시에 발생하는 사고에서 생명을 지켜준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